현대소설, 고전소설 이렇게 연계 내역을 보는 건데, 사실 이제 뭐 쓰러지는 빛 같은 경우나 매우 잘생긴 우산 하나 같은 경우는 그 최근 들어서 현대소설 연계되지 않았던 당시이기 때문에 이건 논외로 해야 돼요. 이런 거는 고전소설만 연계되고 현대소설은 연계되지 않을 당시 작년, 재작년이니까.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18학년도 대수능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현대소설도 무조건 연계였거든요. 자, 여기다가 내가 쓰라고 했는데 옆에다가 관산 추정이라고 쓰라고 했어요. 이게 이제 연작소설이거든요. 뭐라고요? 연작소설이다. 이거 무슨 말이야? 제목은 큰 틀에서 한 제목인데 하나하나의 단편 소설들이, 그죠? 모여 있어요. 일종의 고전 시가로 치면은 연시조 느낌이에요. 연시조 느낌. 뭔 말인지 알겠죠? 연시조 느낌이야. 그러니까 평시조 여러 편이 묶여있는 연시조와 같이 단편 소설 여러 편이 묶여있는 전체 한 권의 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루고 있는 그 단편 소설 가운데 하나의 제목이 이 관산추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실제 대수능에 이제 18대수능에 출제됐던 단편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화살표를 그릴 건데 똑같이 써놔야 돼. 이게 18 EBS 수특에 이 단편 소설이 수록돼 있던 게 아니거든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일락서산이라고 하는 일락서산이라는 제목의 단편 소설이 수특에 실려 있었고, 그런데 막상 수능에는 다른 단편 소설이 나온 거야. 근데 이제 출제한 사람 입장에서는 야, 우리 관촌수필에서 냈어 라고 발표를 하는 거예요. 씨발. 이렇게 출제해도 됩니까? 사기 아니에요? 사기? 사기잖아. 연계 아니야. 연계 아니거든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전혀 다른 얘기. 인물들이 달라. 여기는 복산이라는 인물이 나오고, 복산이. 도깨비불 얘기 나오고 복산이 얘기가 나와요. 여기는 할아버지가 중심 인물이거든요. 할아버지. 그러니까 전혀 딴 얘기인데 큰 틀에서 책 이름만 같아. 이렇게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연계 방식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살펴보게 된 이제 수특 <clears throat> 실려있는 우리 올해 EBS에 실려있는 연작 소설 중에 장난감 소설이라는 게, 장난감 소설? 장난감 도시. 장난감 도시라는 제목의 연작 소설이 있어요. 만약에 걔가 연계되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걸 오늘 보여줄 거예요. 알겠어요? 자, 정리합니다. 현대소설 연계 방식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연작소설 가운데 묶여 있지만은 책 제목은 같은데, 그죠? 단편소설 하나하나는 서로 다른 주제로 이루어져 있고 인물들도 다르고, 그죠? 근데 수특에 실려 있는 거, EBS에 있는 거, 수능에 있는 거 다를 수 있다. 없는 작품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나 큰 틀에서 제목은 같게 나올 수 있다. 라는 걸 보여줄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적용을 해봐야 될 텐데, 실제로 눈요기만 한번 해볼게요. 뭔요기? 눈요기. 이게 이제 18대 수능 당시에 EBS에 실려있던 작품 부분이에요. 이게 제목이 뭐라고? 일락서산이라는 제목의 단편이야. 근데 책 이름은 관촌수필로 같았던 거. 그래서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거야? 할아버지 얘기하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보이지? 할아버지가 중심인물이야, 할아버지. 근데 수능에는 막상 이런 얘기 아니고 전혀 다른 얘기. <clears throat> 도깨비불 얘기 막 나오고, 그 다음에 보이죠? 도깨비불. 요 보이죠? 도깨비불. 도깨비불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중심인물은 이제 복산이. 중심인물은 복산이. 이렇게 이제 시험지 형식 그대로 내가 띄워줄 테니까 한번 봐봐. 그래서 할아버지 중심 이야기였던 것에서 전혀 다르게 복산이 얘기로 훅 띄워버린다. 전혀 다른 얘기로 나왔다. 연작소설 연계 주의할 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현대소설이 연계된다고 했을 때 올해 주의할 작품 단 하나. <clears throat> 이거 장난감 도시. 장난감 도시를 주목해야 된다. 이게 18대 수능의 악몽을 재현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노트에는 이렇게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18대 수능의 악몽. 이렇게 이제 써두시고 이걸 대비하는 차원에서 오늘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환의 장난감 도시는 연작소설이기 때문에 여기다 쓸 거야. 얘는 연작소설이기 때문에 연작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단편소설 하나, 둘, 셋 등등등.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EBS에 실려있는 걸 임의로 1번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정리해 줄 내용은 2야. 근데 이제 순서상 요게 EBS에 실려있는 내용이 시간상 뒷부분이니까 2번 위에다가 2라고 적어볼게. EBS 실려있는 부분. 요 EBS 실려있는 부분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이야기가 이제 내가 지금부터 설명해 줄, <clears throat> 정리해 줄 이 부분이야. 그러니까 EBS에는 단편 두 번째가 실려 있는데 수능에는 이걸 배반하고 제목은 같지만 다른 단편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를 지금부터 대비해드리겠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 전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지문의 형광펜으로 색깔을 볼 거야.
<clears throat> 아버지가 계시다고 해요. 아버지가 계시지 않다고 해요. 자, 2문단 그리고 3문단 내려가 보시면은 아버지가 계신다, 계시지 않는다. <clears throat> 아버지가 계시지 않거든요. 이거 <clears throat> 아버지가 계시지 않은 채 어머니는 지금 누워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얼른 안 보이는데 다병한 어머니 얼굴 어쩌고저쩌고 아버지가 계시지 않는다 나올 때까지 쭉쭉 내려가 볼 거야. <clears throat> 뭐 태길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얼른 안 보이는데 그냥 보이는 대로 갈게. 자, 밑에서 두 번째 줄 가봐. 왼쪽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clears throat> 지금 아버지 감옥 가 있거든요. 아버지 감옥 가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해놔. 아버지가 계신다, 계시지 않는다. 아버지가 계시지 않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가 어쩌다가 지금 집에 계시지 않게 됐는가에 관한 <clears throat> 이 단편 소설 바로 앞에 있는, 그러나 전체 연작 소설 가운데 속해 있는 그 녀석을 정리해 주겠다 이 말씀이에요. 알겠죠? 칠판 보시면은 자, 이 장난감 도시라고 하는 녀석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EBS 아닙니다. 칠판 봐봐. 이게 지금 EBS에 실려있는 부분 아니고 그 앞부분 얘기, 앞부분. 아버지는 어쩌다가 사라지게 되었는가? 아버지는 어쩌다가 사라지게 되었는가? 라는 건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시험이 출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시험에는 사파식 구성이라는 게 나와요. 지금 여기 있는 걸 적어. 똑같이. 사파식 구성 갖춘 녀석이 나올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런 거 안 해. 이제 현대소설 정리 이제 안 할 거야. 왜냐면은 딴 반 애들하고 뭐 합반돼가지고 뭐 내용이 섞이고 뭐 <clears throat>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은데 실전 문제 풀이 위주로 갈 거야. 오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잘 들어야 돼. 이거 써놔야 돼. 장난감 도시가 사파식 구성을 갖추고 있는 EBS에 없는 단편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걸 써놔. 정확하게 똑같이 써놔. 이렇게 써놔야 돼. 그리고 1번이 있고 학예회, 그 다음 19번까지 나와 있다는 거 보시고, 그쵸? 1부터 19 소제목이라고 쓰는 거야. 소제목. 이게 이제 천변풍경이라고 하는 대수능에서도 한번 선변 방식인데 사파식 구성이요. 칠판 다시 한번 보시면은 대수능 기출 가운데서 천변풍경 19학년도 대수능 보이죠? 19학년도 대수능에서 출제됐던 박태원의 천변풍경, 얘가 이제 사파식 구성으로 나왔거든. 사파식 구성이고 편집자적 논평이 들어가 있는 되게 드문 유형의 장편소설이에요. 그래서 천변풍경과 마찬가지로 수능에 출제됐던 개념을 여기다가 이제 적용을 해보는 거야. 내가 예상하기로 연계됐을 때 뒤통수를 치는 방식이 연계다 그러면은 사파식 구성을 갖고 있는 전혀 엉뚱한 구성 방식에 그러나 EBS에 없는 그 앞부분 전사에 관한 얘기가 연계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소제목 1번부터 소제목 19번까지 달려있는 사파식 구성, 이 내용을 내가 지금부터 정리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이 내용을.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셔가지고요. 오늘 매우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자, 이동화의 장난감 도시, 지금부터 전사에 해당하는 부분을 <clears throat>